안녕하세요. JML 뉴욕의 사진작가 토니입니다. 오늘은 뉴욕 센트럴파크에서 십 인 단체 가족 사진 촬영이 있는 날입니다. 어, 성인 일곱 명에 아이 셋까지 되는 대가족 사진 촬영이기 때문에 원래 같으면 assistant를 데리고 가서 같이 촬영해야 되는 상황인데 마침 assistant를 구할 수가 없어서 혼자 단체 야외 촬영을 나가게 되었습니다. 안녕하세요. 예, 괜찮습니다. 예.
아이고,
어, 어, 열 명은 어디 가고?
아이고, 다
아, 예, 안녕하세요. 아, 예.
삼촌 봐. 얘들아. 세종아. One, two. 오케이. 하나, 둘. 어, 봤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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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봤다. 오케이. 한 번만 더, 한 번만 더. 아, 찍었어요, 그래도. 그래도 찍었어.
우리 순서를
어. 저희 업체 이름이 제이엠엘이거든요. 뜻이 Jesus is my Lord예요. 크리스찬 스냅이어가지고 끝날 때 제가 잠시 기도해드려야 돼. 예, 주님이 선하고 의롭게 인도해 주셨습니다. 감사드립니다. 이 세 아이를 축복합니다. 아, 주님, 아, 인생에서 올무라 걸림돌이 많이 있습니다. 이 아이들이 커갈 동안 세상의 악한 것들에 물들지 않고, 아, 세상의 빛처럼 올곧고 선하고 주님을 닮아 의롭게 자라기를 소망합니다. 건강하게 자라길 바라고, 아, 이 가족들을 축복합니다. 주님, 나머지 여행 기간 동안 좋은 시간 보내길 소망하며 이제 돌아가시는 그 길까지 눈동자처럼 안전하게 지켜주시옵소서. 이 모든 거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기도드렸습니다.